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12월 24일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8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우리가 받은 구원은 주 예수님의 큰 희생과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라고 말하는 바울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할 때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사람과 함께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양으로 세상에 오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들 안에 들어와 거하실 수 있는 모든 조건이 다 마련되었습니다. 모든 죄가 다 용서된 사람들 안에 하나님께서 들어와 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 안에 들어오셔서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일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하나님의 동역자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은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 본문 13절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고자 하는 소원을 가지고 일하도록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일익을 감당할 수 있다면 그 일이 어떤 일이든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내가 사용될 수만 있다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의 합당한 태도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나에게 화장실 청소하는 일을 맡기셨다면 나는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내가 왜 화장실 청소를 하느냐고 화를 내겠습니까? 하나님께 불평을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일을 맡겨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며 최선을 다해 청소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화장실 청소하는 일을 맡았는데 다른 형제나 자매는 책을 정리하는 일을 맡았다면 이에 대해서는 생각이 달라집니다. 왜 나에게는 힘든 일을 맡기고 다른 사람에게는 편한 일을 맡겼냐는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내가 맡은 일과 다른 사람이 맡은 일을 비교하면서 불평과 원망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본문 14절에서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망과 시비가 없이 일을 하려면 내가 하는 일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를 알아야 합니다. 일의 종류에 따라 가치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의 일을 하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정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일이 화장실 청소를 하는 일이든지 책을 정리하는 일이든지 음식을 준비하는 일이든지 모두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중요하고 가치가 큽니다. 만일 내가 하는 일이 사탄을 위한 일이라면 그것은 아무리 편안하고 화려한 일이라도 그 일은 가치가 없습니다. 그 일은 악한 일이며 멸망할 일입니다. 그러므로 일의 종류를 가지고 비교하거나 남을 판단하는 것은 진정한 가치를 모르는 행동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아무리 화려하고 멋있어 보이더라도 그것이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집을 짓는 것이라면 불로서 심판하실 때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작고 보잘것없어도 불로 심판할 때 타지 않고 남아서 그 가치를 증명해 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가치는 누구의 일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나 자신을 위한 일을 하거나 사탄과 세상을 위한 일을 한다면 그 일은 무가치한 일이 될 것이고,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한다면 가장 큰 가치를 지닌 일이 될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의 빛들로 나타나도록 흠이 없고 순전하게 되기를 바랐습니다. 흠이 없고 순전한 모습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삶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에 내 이익을 덧붙임으로 순수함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일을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거나 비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위해 일하기 때문에 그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일을 하느냐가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일을 하느냐가 가치를 결정한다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17절에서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라고 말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이 드리는 제물 위에 자신은 전혀 드러나지 않는 부속 제물인 그 부어드리는 포도주로 자신을 드린다고 해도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과 빌립보 성도들의 유익을 생각했을 뿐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흠이 없고 순전한 모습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면서도 원망이나 불평이 나오는 때는 언제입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 원망이나 불평이 나옵니다. 또한 내 욕심이 생겨서 다른 사람보다 더 낫고자 할 때 원망과 불평이 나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감정과 욕심으로 원망과 불평을 하면서 우리의 순전함을 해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행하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소원을 두고 일을 한다면 그 모든 것은 다 중요하며 가장 큰 가치가 있는 일임을 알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일답게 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